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메카TV의 메카입니다. 네, 이번엔요, 제가 이때까지 A급 X를 썼는데요. 이번엔 D급 스나 6렙을 써서, 팀전 같은 거 할 건데요. 제가 D급으로 잘할까요? 못할까요? 그리고 하필 스나입니다. 그래서 저는 버튼으로 하겠습니다. 이 맵은 안 되고요. 벙커맵. 뭐 이맵 합시다. A급 1렙, 아이씨. 나 D급이라고! 위로, 위로. 아, 또 강태아니. 반장이랑 같은 팀 해야 돼. 됐다. 이렇게 나이스! 와, D급스나. 와, 뭔가 좀 다른 것 같은데. 오, 가벼워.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아이씨. 아, 심심해, 심심해. 아, 중요할 거 보이네. 민호 입장이다. 이렇게 안 나는 거야. 오씨, 쟤도 쓰나요? 어. 와, 헤드샷 보소. 나 좀 킬 좀 하시다. 아, 진짜 소령. 나이스! 오, 디크스나 좋은데? 오씨. 한 번 맞췄는데. 안 돼. 아, 짜짜짜짜짜. 오씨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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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오. 저 보조무기를 쓰면 안 돼요. 와! 아, 디크스는 한 번 맞췄는데. 아, 역시 썩었어. Let's go.
아하, 아이! 아, 저 느그마더리 대가리. 아, 저, 씨, 내 건데. 필터 보소. 아, 보조무기 쓰고 싶어. 아, 내가 어디 쏘지? 저 좀 이상해진 것 같아요. 1kill 1death나 하다니. 뭐, one class? 완전 클래스, 와. 앙, 아파라. D급. <laughs> 아이고, 디시. 아, 다시 D급 라이플로 해야 하나요? 뭐야, 뭐야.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. 이렇게 하면 돼요. 뭐 어차피 이겼어요. 1kill 1death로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딴 맵에 들어갈게요. 오, 안 돼! 내 건데! 오. 이렇게요. 이렇게요. 뚜루루, 나가. 아, 2대2는 잘할 수 있을까? 저, 빨리 나와라. 아하! 오, 헤드샷. 바이바이. 아, 진짜. 아, 디크아. 아, 진짜 에그믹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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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2대2인데 한 명은 어디 갔지? 어, 저기.
아. Hello. 뭐야? 라이크 들게요. 샷건 듭니다. 이번엔. 적도 샷건을 들면 저도 샷건을 듭니다. 적이 주무기를 들면 저도 주무기를 들고, 적이 칼을 들면 저도 칼을 듭니다. 제 저렇게 멀리서 안 되는데. 안 돼요. 아차. 소희 혼자 남았네. 장전? 이겼다. 4kill 1death. 아, 디크스는 진짜 짜증난. 어, 창조적이다. 아, 스스 중여자님이 하네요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메카TV의 메카였습니다. D급으로 팀전 들어가기 였습니다. 네, 이상 메카TV의 메카였고요. 네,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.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네, 이상 메카TV의 메카였습니다. 아, 스티커 이걸로 할 거예요. 좀 있었네. 네, 이상 메카TV 메카였습니다.